조용히 마음을 내려놓고 오늘 이 순간 부처님의 자비로운 말씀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삶의 어둠과 슬픔도 부처님의 지혜 안에서는 모두 품어야 할 소중한 인연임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고요히 머물러 보겠습니다. 삶은 때때로 깊은 어둠을 지나야만 비로소 빛을 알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인연은 과거로부터 맺어져 온 긴 업의 실타래 위를 걷는 것이라고. 한 사람을 만나고 함께 살아가는 것도, 그리고 다시 헤어지는 것도 모두 업의 흐름 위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혼 앞에 선 마음은 종종 아픔으로 떨리고 분노로 불타오르고 혹은 깊은 허무로 주저앉곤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 모든 감정조차 부정하거나 억누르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 하셨습니다. 아프면 아픈 대로, 원망이 일면 원망하는 그 마음을 조용히 고요히 마주하라고 이르셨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가 되어버린 자리, 그 자리를 피하려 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고요히 숨 쉬어보라고 하셨습니다. 이혼이란 인연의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인연의 전환일 뿐, 서로가 서로에게 내어줄 수 있는 마지막 자비, 그것이 이별이라면 그 또한 존귀한 선택이 되기를 부처님은 바라보셨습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던 이별의 길마저도 자비로 물들이기를. 그렇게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마음을 내려놓으며 조용히 걸어가기를. 어떤 인연이든 처음에는 서로를 향한 설렘과 따뜻함으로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모든 만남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과거의 삶 속에서 서로가 서로를 스치고 돕고 때로는 아프게 하고 때로는 구원하며 이어온 인연의 끈이 지금 이 생에서도 다시 이어져 함께 걷는 동행이 되었다고. 비록 그 길이 이제는 갈라져야 할 때를 맞았더라도 서로를 만나 함께 했던 시간들은 헛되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시간 속에는 웃음도 있었고 서로의 등을 토닥이던 순간도 있었고 때로는 깊은 밤 서로를 향해 속삭이던 따뜻한 숨결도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이 슬픔으로 무너질지라도 그 지나간 시간들을 미워하지 않기를 부처님은 바라보셨습니다.
헤어짐은 함께였던 시간까지 지우는 것이 아니기에 오히려 감사로 그 시간을 품을 때 마음은 조금씩 부드러워집니다. 서로가 어긋났던 기억보다 함께 웃었던 기억 하나를 더 떠올리며 조용히 마음속으로 속삭여 봅니다. 참 고마웠다. 함께 해주어 고마웠다. 이 짧은 인사가 가슴 깊은 곳에서 울려나올 때까지 억지로 재촉하지 말고 그저 조용히 기다려 주어야 합니다. 감사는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슬픔이 충분히 머물고 분노가 다 타고 남은 자리에서 조용히 피어오르는 작은 꽃과 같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어떤 감정도 억누르지 말고 서두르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흘러가야 할 눈물이라면 가만히 눈을 감고 흘려보내도 좋습니다. 속이 타는 것 같다면 가슴에 손을 얹고 천천히 숨을 쉬며 자비로운 호흡을 이어가도 좋습니다. 누구도 그 아픔을 섣불리 재단하지 않고 누구도 그 슬픔을 얕보지 않는 따스한 부처님의 품 안에서 그대 스스로를 깊이 품어주기를. 이혼이라는 큰 파도를 넘어가야 하는 길 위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서로를 원망하기보다 함께였던 시간에 조용히 감사하는 마음을 하나하나 피워가는 일입니다. 그렇게 한 송이 한 송이 감사의 꽃을 마음속에 심을 때 그대는 이미 이 고통을 넘어서는 지혜의 길로 조용히 발을 내딛게 될 것입니다. 아직 아프다면 괜찮습니다. 아직 용서가 힘들다면 그저 고요히 머물기만 해도 괜찮습니다. 부처님은 서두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대 또한 천천히 조용히 자기 자신을 끌어안으며 이 길을 걸어가시기를, 그리고 그대 마음속에도 언젠가 부드러운 햇살이 스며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삶의 모든 인연이 업이라는 씨앗에서 비롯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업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먼 과거부터 짓고 맺고 풀어온 인연의 실타래, 서로를 만나 사랑했던 것도 이해하지 못해 다투었던 것도 그 모든 순간들이 업의 흐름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지금 이혼이라는 고통스런 갈림길 앞에 선 그대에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아픔도 모두 지나갈 것이라고. 씨앗은 심어질 때는 작지만 시간이 지나 열매를 맺듯 과거의 어떤 선택과 말, 행동들이 지금의 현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그 씨앗을 원망하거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심어진 씨앗은 슬픔으로도 분노로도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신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 업의 씨앗을 다정히 내려놓기로. 한탄하거나 상대를 탓하며 붙잡지 않고 이제는 부드럽게 손을 펴고 그 씨앗을 놓아주기로. 그대가 업을 내려놓을 때 그대 마음에도 따뜻한 여백이 생겨납니다. 그 여백은 또 다른 연민과 사랑을 키우는 귀한 밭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으로 미움을 없앨 수는 없고 다만 사랑과 이해로서 미움을 녹일 수 있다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할 수 없었던 시간들, 상처를 주고받은 말들, 그 모든 것을 억지로 잊으려 애쓰지 말고 그저 조용히 내려놓기를. 가슴이 답답할 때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조용히 숨을 쉬어도 좋습니다. 마음이 무너질 때는 자신을 나무처럼 느껴보아도 좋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비가 내려도 그저 그 자리에 서 있는 나무처럼 견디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조용히 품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업을 다정히 내려놓는 길입니다. 그대가 지금 경험하는 이 이별도 오랜 인연의 끝자락을 지나는 일입니다. 이 고비를 넘어서면 그대는 새로운 씨앗을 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더 이상 상처의 씨앗이 아니라 연민과 이해의 씨앗을, 더 이상 고통의 반복이 아니라 자비로운 순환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조급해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고요히 살아가시기를. 그대 마음 깊은 곳에 부처님의 따스한 미소가 은은히 스며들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그대의 두 손에 쥔 업의 씨앗을 조용히 놓아주기를. 그리고 그 빈손 위에 부드러운 바람 한 줌이 머물기를. 분노는 마음의 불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타인을 해치기 전에 먼저 자신을 태운다고. 이혼이라는 큰 고통 앞에서 누구나 분노의 불길을 경험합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을 주었을까? 억울함과 배신감, 상처와 슬픔이 뒤섞여 마음은 쉽게 타오릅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그 불꽃을 억지로 끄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억누르지 말고 억지로 참지 말고 그저 조용히 바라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타오르는 마음을 외면하지 말고 그저 고요히 그 불꽃을 바라보라고. 마음속 불길 앞에 가만히 서서 조용히 숨을 쉬어봅니다. 가슴 속에 일어나는 뜨거운 분노를 한순간에 없애려고 하지 말고 그 분노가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조심스레 느껴봅니다. 깊이 들여다보면 그 밑바닥에는 어쩌면 다 이해받고 싶었던 마음, 다 사랑받고 싶었던 마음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상대에게서 받은 상처가 곧바로 분노가 된 것이 아니라 내 마음 깊은 곳에 있던 어린 바람이 좌절되었기에 분노가 되어 타오른 것입니다. 부처님은 그런 마음조차 부드럽게 품으라고 하셨습니다. 분노를 미워하지 말고 분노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저 그 분노를 통해 스스로의 연약함을 다정히 껴안으라고. 그대가 분노를 향해 다가갈 때 분노는 조금씩 연민으로 녹아갑니다. 아, 나도 아팠구나. 아, 그 사람도 아팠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조용한 깨달음이 마음에 스며들 때 분노는 더 이상 불타는 고통이 아니라 깊은 이해의 문이 됩니다. 분노를 미워할 필요도 억지로 없애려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부드럽게 조용히 바라보며 조금씩 연민의 숨결을 불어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먼저 다정히 감싸야 합니다. 상대에게 향하던 분노의 칼끝을 거두고 그 칼끝이 베었던 자기 자신의 마음을 먼저 어루만져야 합니다. 괜찮아. 힘들었구나. 아팠지. 조용히 따뜻하게 자기 자신에게 말을 걸어줍니다. 그렇게 할 때 분노는 서서히 고요해지고 연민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연민이야말로 진정한 치유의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상대를 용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먼저 이해하고 자신을 먼저 품을 때 상대를 향한 시선도 조금씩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 가슴 속에 여전히 타오르는 분노가 있다면 억지로 끄지 말고 다만 부드럽게 숨을 쉬며 그 분노를 품은 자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바라보아 주세요. 그대 마음속 분노의 불꽃이 조용히 연민의 등불로 바뀌기를, 그리고 그 등불이 그대 삶을 은은히 밝혀주기를. 부처님은 늘 그 길을 가만히 가리키고 계십니다. 이별의 길목에 서면 사람은 본능처럼 탓할 대상을 찾게 됩니다. 상대를 미워하거나 혹은 자신을 원망하거나, 내가 부족했구나, 내가 더 참았어야 했구나, 그 사람이 너무했구나, 모든 게 그 사람 탓이구나, 이런 마음의 속삭임들이 조용히 그러나 끈질기게 가슴을 짓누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을 원망하는 것도 자신을 자책하는 것도 모두 괴로움의 물결일 뿐이라고. 그 물결에 휩쓸릴수록 마음은 더욱 고통 속으로 깊이 빠져듭니다. 그러니 부처님은 그 모든 비난과 원망을 잠시 내려놓고 고요히 마음을 들여다보기를 권하셨습니다. 어느 누구도 완벽하지 않고 어느 누구도 전부 잘못만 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사람과 만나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언제나 이해와 오해 사이를 오가는 덧없는 흐름 위를 걷는 일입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걸 잘했어야 한다고, 모든 걸 지켜냈어야 한다고 스스로를 몰아붙이지 않아도 됩니다. 아픈 길을 걷는 것도 상처를 입은 것도 부디 그 누구의 죄로 단정짓지 말기를. 부처님께서는 지금 그대가 겪는 이 아픔마저 이 생에서 겪어야 할 하나의 연습이라 보셨습니다. 조금 더 깊은 연민으로, 조금 더 넓은 이해로 삶을 품을 수 있도록 하는 귀한 배움의 길. 그러니 스스로를 다그치지 말고 상대를 미워하지도 말고 그저 조용히 마음의 무게를 내려놓기를. 한 사람의 탓으로 돌릴 수 없는 인연, 한 사람의 잘못으로 설명할 수 없는 업의 흐름, 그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기에는 아직 마음이 아프다면 괜찮습니다. 지금은 다 알지 못해도 좋습니다. 지금은 그저 비난도 원망도 잠시 가만히 내려놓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대는 이미 상처 위에 부드러운 연민을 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대가 더 이상 자신을 괴롭히지 않고 상대를 미워하지 않을 때 비로소 마음 깊은 곳에서 작은 평안이 피어날 것입니다. 작고 연약하지만 분명히 따뜻한 평안. 그 평안은 다시 그대의 삶을 살려낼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부처님은 그 평안을 향해 늘 조용히 손짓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 그저 한 걸음 스스로를 다그치지 않는 하루, 상대를 미워하지 않는 하루를 살아가 보기로 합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고요히 내쉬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그대 자신의 길을 걸어가기를. 오늘 그대에게 부처님의 자비가 조용히 머물기를 기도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이 한 생에 머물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인연은 가늠할 수 없는 세월을 넘어 수없는 생을 지나며 이어져 온 것이라고. 지금 이 생에서 만난 이 또한 아득한 과거의 깊은 업으로부터 다시 이어진 존재입니다. 사랑했던 사람, 상처를 주었던 사람, 기쁨을 함께 나누었던 사람, 그리고 지금 이별하는 사람. 모두가 이 생에서만의 인연이 아닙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지금 이별하는 이에게조차 다음 생을 위한 연민을 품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생에서는 함께 걷지 못하였지만 다음 생에서는 서로 더 나은 인연으로 만나기를 그렇게 기원하라고. 그 기원은 억지가 아닙니다. 억지로 용서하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사랑을 회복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헤어짐조차 온전한 사랑의 한 모습으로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미워하며 헤어지지 않고 원망하며 등을 돌리지 않고 서로의 삶을 고요히 축복하며 보내는 일. 그대가 그렇게 다음 생의 인연을 기원할 때 그 기도는 바람처럼 조용히 흘러 서로의 삶을 감싸 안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음 생에 대한 기도를 현생을 살아가는 우리 마음의 거울로 보셨습니다. 지금 이 마음이 부드럽고 지금 이 마음이 자비로우면 그 마음이 미래를 만들어 갈 것이라고. 서로에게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주기를, 서로에게 가벼운 빛이 되어주기를. 지금은 함께하지 못해도 다음 생에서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며 고요히 웃을 수 있기를. 오늘 이별을 고하는 마음 속에 그런 다정한 기도를 심어보기를. 아직 아프다면 괜찮습니다. 말로 하지 못해도 조용히 마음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가슴 한편에 작은 등불을 켜듯 상대방의 길에 평안을, 자신의 길에도 평안을 살며시 기도해 봅니다. 당신의 앞날에 부디 평화가 있기를. 당신이 가는 길에도 나의 길에도 자비의 빛이 머물기를. 그 기도는 상대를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위한 따스한 품이 되어줄 것입니다.
분노도, 미움도, 아쉬움도 조용히 숨을 쉬며 흘려보내고 이 생에서 풀지 못한 인연은 언젠가 다른 생에서 다시 만나 다시 웃으며 품을 수 있으리라는 고요한 믿음을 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믿음 위에서 우리 삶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그대 마음 깊은 곳에 다음 생을 위한 작은 기도를 심어보세요. 조금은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조금은 울컥해도 괜찮습니다. 그저 조용히 가만히 그 기도를 숨처럼 품으며 그대의 눈물 끝에도 언젠가 고요한 미소가 맺히기를. 부처님은 늘 그대를 다정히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별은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부처님께서는 상처를 외면하거나 억누르지 말고 그저 조용히 바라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상처는 어쩌면 지금껏 몰랐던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아팠던 만큼 사랑했기에, 무너졌던 만큼 기대했기에 그 모든 감정은 나약하거나 모자란 것이 아니라 그대가 한 사람을, 한 인연을 진심으로 품으려 했던 흔적입니다. 그러니 부디 상처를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대가 흘린 눈물, 그대가 삼킨 한숨, 그대가 가슴 속으로만 외친 수많은 말들, 그 모든 것은 존귀합니다. 부처님은 그 어떤 아픔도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아픔마저 연민의 눈으로 바라보고 자비로 품으라 가르치셨습니다. 상처를 치유하려 애쓰기 전에 먼저 그 상처를 있는 그대로 끌어안는 것. 그래, 나는 아프다. 나는 상처받았다. 나는 슬프다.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조용히 인정하는 것. 그것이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상처난 마음 위에 살며시 자비를 얹어주세요. 마치 찬바람에 떨고 있는 작은 새를 두 손으로 감싸듯, 마치 깊은 상처를 입은 나무를 부드럽게 어루만지듯 그렇게 자기 자신을 품어주는 것입니다. 수고했다. 참 많이 애썼다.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고생했다. 그 다정한 말들을 다른 누구도 아닌 자신에게 건네어 주세요. 부처님께서는 세상에서 가장 먼저 자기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라고 하셨습니다. 자신에게 주는 사랑이 충분할 때 비로소 세상에도 다른 이에게도 참된 연민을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처를 지우려 하지 마세요. 상처는 시간이 흐르면 언젠가 부드럽게 아물고 그 자리에는 깊고 단단한 이해가 남을 것입니다. 지금은 그저 그 상처 위에 머물며 따뜻한 숨결을 불어넣어 주세요. 아직 울음이 남아있다면 가만히 울어도 괜찮습니다. 아직 흔들리는 마음이 있다면 조용히 숨을 고르며 기다려도 괜찮습니다. 자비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자비는 마음의 속도를 따라 천천히 천천히 퍼져나가는 것이기에 오늘도 그대 마음 위에 한 송이 연꽃이 피어나기를, 상처를 넘어 고요한 자비가 그대 가슴을 가득 채우기를, 그리고 언젠가 그대는 알게 될 것입니다. 상처를 품었던 그날들이 자비를 배우는 가장 귀한 시간이었음을. 부처님은 언제나 그 길 위에서 그대를 다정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별은 끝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은 형태를 달리할 뿐 본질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도 그렇습니다. 함께 걸었던 길이 끝났다고 해서 사랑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 사랑이 머무는 자리가 바뀌는 것뿐입니다. 이제는 마주보며 웃을 수 없을지라도, 이제는 손을 잡고 걸을 수 없을지라도 그 사람을 위해 조용히 평안을 기도하는 것, 그대 자신의 삶을 위해 따뜻한 연민을 품는 것, 그 모든 것이 사랑의 다른 모습입니다. 이별 후에도 우리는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 사람을 잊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을 원망하지 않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다만 우리 자신의 마음이 미움으로 얼어붙지 않도록, 우리 자신의 가슴이 상처로 굳어버리지 않도록 사랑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이름을 마음속에 조용히 불러보기도 하고, 때로는 그 사람과 함께 했던 작은 순간들을 부드럽게 떠올려 보기도 하고, 그 모든 기억을 미움 없이 집착 없이 고요히 품어보는 연습을 합니다. 사랑은 받고 주는 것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로 피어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참된 사랑은 소유하거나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오늘 그대 마음 한가운데 아직 지워지지 않은 상처가 있다면 그 상처를 향해 자비로운 사랑을 보내주세요. 그래, 너도 나였구나. 그래, 나도 너였구나. 이렇게 경계 없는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사람은 서로를 통해 성장합니다. 사랑도 상처도 모두가 우리를 조금 더 부드럽고 깊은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이별은 아픔을 남기기도 하지만 또 다른 사랑의 가능성을 남겨줍니다. 상대를 향한 사랑만이 아닙니다. 자신을 향한 사랑, 세상을 향한 사랑, 삶을 향한 따뜻한 신뢰. 그 모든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아픔을 견디는 것만으로도 이미 크나큰 수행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수행 끝에 다다른 마음은 언젠가 자연스럽게 모든 생명을 향한 자비로 번져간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그대여, 이별을 통해 배운 사랑을 오늘도 조용히 연습해 주세요. 작은 친절 하나, 따뜻한 눈빛 하나, 조용한 기도 하나. 그 모든 것이 그대가 여전히 사랑을 살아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별이 끝이 아님을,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음을. 그렇게 오늘도 사랑의 연습을 이어가는 그대에게 부처님의 자비가 늘 함께하기를 고요히, 다정히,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살며시 나눠주세요. 그 한 줄의 고백이 또 다른 이의 삶을 위로하는 등불이 될지 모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나눠주시면 저희가 성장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의 삶에 늘 부처님의 자비와 평안이 머물기를 기도합니다.